제일 처음 작업이라서 돌이킬 수 없어요.
아,
그때부터 이제 머리 또 싸매서 돌이킬 수 없는 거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네, 대표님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중리 호계점 공사 현장이 있는데 거기 갑작스럽게 연락이 왔어요. 에어컨 위치를 좀 옮겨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laughs> 현장 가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가서 또 열심히 잘해서 장사 잘 될 수 있도록 하려면 뭐 이동해야죠. 저기 서울에도 바로바로 가야죠. 이런 일이 있으면은.
아, 서울도요?
네네, 바로 가야죠.
네. 아, <laughs> 아, 근데 이번 달 매출 보니까 어, 비수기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비수기 느낌이 아니에요.
<laughs> 네.
별로 안 줄었던데.
어, 맞아. 십일월 달 매출표 엊그제 들어왔었는데 십일월 달 날씨가 거의 절반은 아마 흐렸을 거예요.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인데 비가 아침에 좀 많이 왔네요. 많이 왔었고, 어, 매출을 받았는데 그렇게 안 줄었던데, 아, 그럴 때마다 진짜 감사하다 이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왜 감사한가요?
아, 일단 우리 이제 직원들이 같이 바이저님이랑 피디님, 뭐 디자이너님, 팀장님 전부 다 열심히 같이 했잖아요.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그래도 매출이 좀 잘 나온 거에 대한 감사함도 있고, 점주님들이 돈을, 큰 돈을 지불해서 창업을 진행했는데, 어, 그만큼 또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아, 또 안도의 감사함, 또 그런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번에는 이번 이십오 년도죠. 이십오 년도 십일월은 이렇게 잘 했고, 이십육 년 십일월은 이제 더 잘하자, 이런 감사함이 또 있습니다.
비수기에도 잘 버틸 수 있는 비법이 있나요?
네. 해쉬커피랑 좀 결이 같은 점주님들이 되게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바이저님들이 현장을 갔을 때 기계에 대한 부분이랑 맛에 대한 부분, 그리고 외관상 이제 청결에 대한 부분을 꼼꼼히 신경 쓰고 있어서 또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본사도 열심히 하고 점주님도 다들 열심히 해주셔야 가능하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이제 나 열심히 잘하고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닌 정말로 잘할 수 있는 사장님들 계시잖아요. 연락 주세요. 그러면 진짜 우리랑 잘 맞을 거예요. 우리는 사실 일해보면 알아요. 같이 일하면은, 아, 얘네들은 정말 진심으로 그래 하는구나. 그냥 마냥 이제 차리고 런 하고 도망가는 브랜드가 아니라 <laughs> 진짜 열심히 하는, 같이 하는 집이구나 를 생각이 들 거예요. 정말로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진심인, 어, 점주님들, 사장님들은 저도 같이 진심으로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 경쟁업체가 들어오더라도 우리는 그 경쟁업체보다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팀전이에요. 이제 다른 브랜드는 사실 어떻게 할지, 다른 개인 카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개인이 하고 이제 바이저들한테 요청하면 바이저들 그냥 해주기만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같이 고민을 하기 때문에 팀전 대 개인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길 확률이 높지 않나, 그리고 잘 될 확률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 될 때까지 해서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보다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오늘은.
오늘 완전 봄날인데요. 오늘 십이월 십일일인데 완전 봄날인데요 지금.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중리 호계점입니다. 제가 여기 동네에서 살았었는데, 여기는 공단이 근처에 밀집되어 있고요.
어떤 동네인가요?
좀 되게 오래된 동네입니다. 삼십 년 이상 된 동네입니다. 좀 건물들이 다 삼, 사십 년씩 된 동네예요.
거주하시는 분들 연령대가 조금 있는 편인가요?
거주하는 사람들 연령대가 있는 편이 맞습니다. 제가 당시에 살 때는 연령대가 낮은 편이었는데, 저도 이제 나이를 계속 먹다 보니까 <laughs> 높은 편이 됐습니다.
아, <laughs>
아, 여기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어떤 건가요?
지금은 금속 작업하고 있습니다. 철거를 하고 금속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장을 봤을 때는 우리 금속을 어디까지 내릴 수 있을까요? 어,
어디, 어디에다가.
어, <coughs> 이것도 떼, 떼버리고 저것도 떼버리고 해서 유리 일자로 맞출 수 있어요, 이거를.
바닥에서 이천, 이천오백.
여기는 금속 기둥, 얘랑 또 여기 들어오면 유리 색깔 또 다를 거잖아요. 돈 쓰고 했는데 뭔가 어정쩡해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이거 뗀 다음에 딱 이 정도만 할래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감싸서 유리하고 안쪽에는 목공을 막으면 되니까 막고 요 옆에 유리를 넣고, 위에 간판 제작되잖아요.
네.
그럼 위에 제작된 금속이랑 붙여가지고 용접을 해서 여기에다 용접을 또 해서 붙일 수는 없어요?
아, 되기는 됩니다.
되죠.
안 될 수는 없지.
그건, 그건 되죠.
내가 이제 나와야 된다고요.
네.
해도 관계가 없잖아요.
전기가 나올 구멍이 없어요.
응.
돼요. 안쪽에서 유리 다 목공을 막으면 돼요. 어차피 안쪽도 막아야 되니까. 네, 저 사장님 조심해서 때는 위험하면 사람 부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안 다치셔야 돼요. 다치면 안 돼요. 안 다치셔야 돼요. <laughs>
예, 유리 예상 한
네, 너. 네. 여기에 포스를 놔둘 것 같거든요.
예.
그거 좀 크네요, 생각보다.
<laughs> 우리가 보통 이게, 예.
<laughs> 저 끝, 저 끝까지 제가 제작을 하면 되겠네요, 간판.
예, 예.
그럼 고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어, 이번에 얘기를 좀 오래 나누셨네요.
구조 자체가 다른 매장에 비해서 특이점이 많은 공간이다 보니까 금속 자체에 대한 좀 디테일이 필요했었고, 유리가 두께가 이만했어요.
아, 철거하기가 쉽지 않네요.
옆에서 보면 두께 이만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유리처럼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한 판이 되게 큰 걸로 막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금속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을 많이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속 사장님 또한 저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얘기를 했었고, 아, 잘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또.
아, <laughs> 금속이 되게 중요한가 봐요.
제일 처음 작업이라서 외관을 결정짓는 요소이기 때문에 어, 중요합니다. 왜냐면 소비자들 또한 외부를 먼저 보고 들어오시잖아요. 디테일하게 확인했습니다.
금속 실수하면은 돌이킬 수가 없네요.
돌이킬 수 없어요.
아.
그때부터 이제 머리 또 싸매서 돌이킬 수 없는 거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laughs>
<laughs> 네.